클릭하십시오. 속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가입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물병자리 1월 20일에서 2월 18일 책상 앞에 앉아 있어도 머릿속은 저 먼 곳에 외출 중이다. 이런 날은 차라리 외출이 필요한 날이다. 동네 한 바퀴도 좋고 가까운 곳으로 외식을 해도 좋다. 집안에 가만히 있는 것보다 가까운 곳에라도 나가서 기분 전환을 하자. 오랜만에 가족들과 근사한 저녁이라도 함께 한다면 점수도 따고 금상첨화겠다. 오늘 하루 시간에 구애받지 말고 즐기되 주머니 사정이 좋지 못하겠으니 과도한 지출은 피하자. 행운의 아이템 젓가락. 물고기 자리 2월 19일에서 3월 20일 날씨와 상관없이 당신의 컨디션이 하늘을 찌르니 야외에서 활동하기 좋은 날이다. 움직임이 많아 에너지 소모도 많으니 하루 세끼 꼬박 챙겨 먹어야 쉽게 지치지 않는다. 소개팅이나 미팅 등 새로운 이성과의 만남수가 있겠다. 여러 명이 와글와글 떠드는 장소가 더 좋고 한 곳에 오래 있는 것보다는 돌아다니며 시간을 보내는 것이 당신에게 유리하다. 행운의 아이템 구제 청바지와 스니커즈. 양자리 3월 21일에서 4월 19일 보들보들 애교가 먹히는 날이다. 주위 사람들을 설득하려거나 용서를 구할 일이 있다면 권위적인 모습보다는 다정함과 애교스러움으로 접근하자. 그녀의 기분을 풀어줘야 하는 일이 있다면 이성에게 먼저 연락하여 연극 관람이라도 함께 한다면 그동안의 서운함을 없앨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날이다. 재미를 위한 내기라면 응해도 좋지만 시험 테스트에 관한 내기라면 피하는 것이 좋겠다. 승산이 별로 없는 날이다. 행운의 아이템 오징어. 황소자리 4월 20일에서 5월 20일. 원칙, 규칙, 법칙, 칙칙을 잘 고수하자. 규칙성을 잃지 말아야 일의 진행이 원활하다. 벼락치기? 눈치코치? 안 통한다. 시험이나 테스트가 있다면 처음부터 꼼꼼하게 살펴보는 것, 그것만한 방법이 없겠다. 원칙을 지키려는 노력만큼 결과가 나올 것이니 손해볼 일은 아니지. 이성과의 첫 만남이 있을 수 있는 날이다. 오늘은 애교가 먹히는 날. 사교적인 분위기, 살살 눈웃음이 오늘 당신의 컨셉이다. 행운의 아이템 구제 청바지. 쌍둥이 자리 5월 21일에서 6월 21일. 고민하는 당신에게 다가온 선배. 당신의 고민을 들어준다. 그런 선배에게 조언을 구하는 게 좋을 듯. 그로 인해 선배의 위상이 올라가고 당신에 대한 이미지 역시 올라간다. 단, 후배가 없는 데서 상담해라. 당신을 주시하고 있는 후배들이 선배 당신에 대한 관심에 질투할 것이다. 농담을 던지더라도 주의할 것.
약속 시간은 칼같이 지키는 게 좋을 듯. 늦어도 별탈은 없겠으나 먼저 도착하면 당신이 기대하지 못했던 것을 경험할 수 있을지도. 행운의 아이템 운동화. 게자리 6월 22일에서 7월 22일 해도 해도 안 된다고 절망하던 당신이 해야 할 일. 학생은 학생답게, 직장인은 직장인답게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자. 자존심 지킨다고 도를 넘어서는 건 당신에게도 당신의 부모님에게도 좋지 않은 일. 가족에게 무슨 자존심이 필요한가? 사랑만 하기에도 짧은 인생 쓸데없는 일에 시간, 돈, 힘 낭비하지 말고 자신이 속한 일이나 열심히 하자. 장학금 타고 보너스 타야지. 행운의 아이템 편지봉투. 사자자리 7월 23일에서 8월 22일 몸속에 셀 수 없이 많은 지방을 가지고 있는 당신. 살 빼야지, 살 빼야지. 백날 말로만 하면 뭘 하나. 오늘은 좀 나가자. 나가서 줄넘기라도 하자. 힘이 불끈불끈 솟아오를 것이다. 그동안 이 많은 힘을 어쨌는지 몰라. 단, 마음 단단히 먹었다고 처음부터 무리하는 건 금물. 힘 좋은 건 알지만 그렇게 되면 말로만 했던 것만 못하게 되니 조심하자. 안타깝게도 당신이 믿는 것만큼 당신의 몸은 좋지 않다. 행운의 아이템 풍선껌. 처녀자리 8월 23일에서 9월 22일 정신 상태가 그다지 좋지 못한 날이다. 짜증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오늘 정신 안정이 최우선으로 필요한 날이다. 시험이나 어려운 만남 등 무언가에 쫓기고 있는 기분에 하루 종일 일령 기분이 저기압일 것이다. 혼자서의 판단이 잘 서지 않으면 결정을 다음으로 미루고 시간을 갖는 것이 좋겠다. 주위 사람들에게 고민을 털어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행운의 아이템 공중전화. 천칭자리 9월 23일에서 10월 23일 오늘 당신에게 필요한 것 뭐? 바로 자신감, 자신감을 갖고 배우는 자세로 오늘 하루를 보내라. 시작이 반이라지 않던가? 일단 저지르는 것이 중요하니 일이 쭉쭉 진행되지 않더라도 오늘 시작만 해도 반은 성사된 것이나 마찬가지. 실수는 누구나 하는 것이니 지나간 실수에 너무 연연해하지 말자. 자책하지 말고 원인을 알았다면 다시 되풀이하지 않도록 인정하고 넘어가자. 자신의 실수를 남의 탓으로 돌리지 말 것. 행운의 아이템 뿔테 안경. 전갈자리 10월 24일에서 11월 22일 벼룩 잡으려다 초가 산간 다 태울 수 있는 날. 작은 약속 때문에 중요한 약속을 잊을 수 있는 실수를 할 수 있다. 계획에 차질을 빚는 일들이 없도록 체크 또 체크. 통 크게 일한다고 대강하다간 큰 코 다친다. 몸이 움직이는 만큼 결과는 좋겠고 컨디션이 좋다면 오늘 좀 설쳐도 좋다.
적극적이고 활달한 인상을 심어줄 수 있는 날이다. 단, 예의를 잃지 말아야 할 것. 행운의 아이템 비둘기. 사수자리 11월 23일에서 12월 21일 당신에게 뭔가 원하는 게 있는 당신의 연인. 번쩍번쩍 빛나는 보석? 부릉부릉 잘나가는 카? 뭘까? 뭘까? 도대체 무엇을 원하는지 말 안 한다고 짜증낼 게 아니라 당신 연인의 마음을 잘 들여다보자. 아니면 당신이 잘 못한 일을 생각해보는 게 더 빠를지도 모르겠다. 오늘만이라도 지키지 못할 약속 같은 건 하지 않도록 하자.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의 연인과의 신뢰를 회복하는 일이다. 행운의 아이템 향수. 염소자리 12월 22일에서 1월 19일 열심히 달려온 당신, 누려라. 마음 쓰고 몸 써서 심신이 고단하니 적당한 휴식을 취하고 자신을 위하는데 오늘 하루 팍팍 투자하도록 하자. 적당한 지출은 그동안의 노고를 보상해 줄 것이니 그동안 미뤄왔던 파마를 하거나 큰맘 먹고 옷 한 벌 장만하는 것도 좋겠다. 빠른 눈치와 순발력이 필요한 날이니 결정의 순간이 온다면 뒤로 물러서지 말고 정면 승부, 정면 돌파를 추천. 지금 양보하면 만회하기 힘든 일들이다. 행운의 아이템 조개구이.